음, 좋아. 아, 아, 어, 힘들었어. 아, 와, 대박이다, 이번 거. 최곤데? 어, 사람을 완전히 이렇게, 아, 힘들어. 어, 긴장감이 작살인데요? 분명히 이거 자비는 없었을 거야. 죽으면 끝났을 거예요. 이거 뭐 안 올라가지니? 아, 저 뭐 있다. 어, 저거는 지금 이거 안 되나? 울트라 배트클로? 이거 안 되네? 이거 보자. 해킹한 데가 있을 텐데. 아니군. 알았어, 보자. 그러면 내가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어, 여기 있다. 길 있다. 아, 아닌가? 안 올라가지네? 어디로 가지? 여기 있다. 저거 울트라 배트클로 쇼 당겨. 짱짱맨. 아, 네, 긴장감 아까 쩔었어요. 근데 죽지 않고 했어요. 역시 난 전투 체질이야. 아캄의 연대기를 찾았다.
As Gotham's veins slowly filled with pain and suffering, the effects were felt everywhere.
안 봐도 되고. 나중에 시간 돼서 보여드릴게요. 나는 여기서 뭘 해야 하나?
My father fell first, infected by
저거를 해, 저걸 부셔야겠죠? 울트라 배트클로 당겨서 부셔버려.
My mother lived on in a dream. I returned to the family home to care for her, where she remained in her bed for as long as my continued to breathe.
우리 배트맨이 되게 불쌍한 사람이에요. 왜 불쌍하냐?
Her tears kept me awake at night.
돈은 많은데 왜 불쌍하냐? 부모님이 너무 일찍 돌아가셨기 때문이죠. 이거, 이거 부셔버릴 수 있네? 오, 일로 넘어가는 건가? 그렇지. 이걸 부시면 어떻게 되는데? 오, 젤폭탄으로? 오케이. 너무 일찍 비명행사했어요. 와, 야호. 이게 과연 맞는 선택인가? 뭐야, 여기밖에 길이 없잖아. 에? 나 여기 왜 왔니? 여기 못 나가고. 아, 괜히 뛰어내렸다. 잠깐만. 어.
어, 아캄의 연대기 이미 찾았고. 저 위에 가구. 저 위에. 아하, 저것도 또 부셔야 되는군. 지환모님 반갑습니다. 죽였어요, 아까 그놈. 난 액션에 강하잖아. 형, 삼촌 액션에 강해요. 아, 근데 퍼즐에 약하네, 내가. 내가 액션 게임만. 여기 위에 없지, 어. 자, 길 찾았어요. 여기서부터 이제 어떻게 하느냐. 다 둘러봐. 둘러보고 여기 위에도 있는지 보고. 없어. 아무것도 없어. 가. 자즈. 자, 아, 발음 잘못하면 안 돼. 자즈는 당신이 그의, 어, 여기 했습니다. 뭔 말이야. 오, Good. 슈! 그래, 잘 자요. 학교 잘 가요. 잘 자요. 이게 재밌어요? 그타가 재밌어요? 어, 글쎄. 나, 스파키민의 선택? 둘 다 똑같이 재밌는데? 모르겠는데? 둘 다 똑같이 재밌어요.
Ivy's getting stronger. I need to stop her now.
그녀를 당장 맞아야 해.
I think she's still in the gardens where you left her, but she'll be in control of it now.
오, 조심해야겠다.
You'll be walking into a trap.
어, 애들 있죠? 저 앞에?
That's what she thinks.
저기 멀리. 어, 뭐야. 내가 어디로 가야 되니? 와, 너무 멀다. 너무 멀어. 아이, 내가 아까 일로 나왔잖아요. 총든 애도 있고 잘 봐야 돼요. 총든 애 한 명 있죠? 저놈을, 식물은 괜찮은데, 어, 저 앞에 지금 정신병자 쓰러져 있는 거 봤어요? 정신병자, 정신병자 무서운 놈. 저놈을 어떻게 하지? 어, 일단은 절로 날아, 날아올라. 이렇게 하면 되지. 헤헤헤.
This island belongs to
이 섬은 이제 내 거야. 뻥치시네. 내가 널 막을 거야. 아까 길이 어디였지? 반대야? 와, 너무 멀다. 아, 힘든, 힘든 여정이 날 기다리고 있겠구나. 오, 깜짝이야. 아, 놀래라. 어, 놀래라. 아, 깜짝이야. 아, 놀래라. <laughs> 정신병자. 아, 깜짝 놀랐네. 어디서 나온 거야? 에이, 다 맞았어, 이제. <laughs> 자유도? 자유도는 당연히 지티에이가 높죠. 당연하죠. 지티에이가 훨씬 더 자유도가 높죠. 비교가 안 되죠.
어, 지티에이가 훨씬 높아요. 자유도는. 어, 빨리 부셔야 돼. 안 부시면 안 돼. 네, 고마워요. 미나님도 조심해서 갔다 와요. Thank you. 잘 갔다 와요. 잘 갔다 오세요. 덤벼. 덤벼. 일일이 조준 안 해도 되더라, 얘는. 이쪽인가? 어. 어, 조심해야 돼. 어, 여기 이런데 위에 뭐가, 있, 어? 어, 저기 뭐가 있는데? 환풍기 덮개. 저거를 할 수 있죠? 이렇게. 배트클로. 요런 데 들어가 봐야 돼요. 어허! 무기가 하나씩 생겨남에 따라서 먹을 수 있는 게 많아졌어요. 그리고 저거. 저기. 당겨. 오늘따라 배트맨이 광원 효과가 그래픽이 좋아 보이는구나. 저기도 올라가면 돌핀 잘 찾아. <laughs> 우씨. 이번에는 나오겠다. 어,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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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됐어. 어, 오케이. 조심해야 돼. 두 군데 길 있구나. 근데 어, 이쪽으로 가야 되죠, 당연히. 자, 조심해야 돼 이제. 총들, 어, 총든 놈이 저기 있네. 스나이퍼가 두 명. 스나이퍼가 두 명이에요. 그러니까 일로 올라가고.
What do you think you can do, Batman?
잘 봐야 돼. 뒤에 없지?
I am everywhere. My babies know your every move. You and your kind are arrogant enough to think you can destroy us.
어, 저놈은 나 지금 못 보고 있죠?
You will fail, and we, we will become the most powerful force on the planet.
여기 숨어있자, 잠깐. 어, 날 못 보, 날 못 봐야 돼, 제가. 그렇지. 조심해서.
그러면 내가 어,
You're just delaying the inevitable.
저놈이 날 보기 전에 얼른 보기 전에 얼른. 그렇지! 이 두 놈부터 처리하고 나서 올라가. 이렇게. 역시 패드로 하는 게 편하네. 끝. 플스로도 있어요. 플스쓰리 있어요. 난 이거 지금 컴퓨터로 하고 있죠. 자, 이제 어? 여기 뭐가 있는데? 어, 요거 뭐지? 안 가본 데가 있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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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가보지 말자. 지금 진행하자 그냥. 그냥 진행하기 낫겠다. 파괴해버려. 이런 거 다 부셔줘야 돼요. 쪼코 이빨. 경험치가 생기는구나. 이거 다 뿌개고 가자. 경험치 생기니까. 어, 경험치 생기니까 뿌개고 갑시다. 어, 방금 무슨 쿵 하는 소리가 들렸... 어. 다 부셔버려. 경험치를 위해서. 어어, 아이, 다 맞았어. 이. 다 맞았어. 이. 정신병자 없나? 이렇게 퀵샷으로 던져서 저절로 맞출 수 있게끔 하고, 하나 더 있다. 하나만 부시자 더. 아우, 너무 많다. 시간 좀 걸리겠다. 이렇게 이렇게. 에이씨, 온 김에 저거까지 부시자. 기왕 온 김에. 기왕 온 김에. 그렇지. 그거 봐, 업그레이드 해야 되잖아. 어, 내가 이걸 노린 거야. 업그레이드 해볼까? 자, 신규 트리플. 오, 좋다. 그래, 트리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야. 트리플 부트 배트라. 그러면 나는 트리플을 던질 수 있죠. 와, 멀티. 와, 세 개 들은 거 봤어요? 오, 멋인데. 닌자네, 완전 닌자. 닌자. 배트랑 저거 닌자. 저거 다 옛날 닌자를 다 모티브로 한 거야. 근데 배트맨하고 닌자의 차이점이 있죠. 닌자는 잔혹하거든요. 닌자는 무자비예요. 자비가 없어요. 무조건 그 죽일 대상이 있으면 무조건 죽여야 돼요. 근데 배트맨은 살생을 하지 않아요.
어, 살생을 하지 않습니다. 배트맨.
You will pay, Batman.
어, 야야야야, 이거 미안.
My baby.
어, 아, 이거 하나로 붙이는 게 낫겠다.
When I finish with Batman,
어휴.
I'll be coming after you, Joker.
그거 참 고맙군. 패드? 이거 패드? 이거 저기 뭐야, 저 뭐라고 해야 되냐? 그 조이스틱 산 거예요, 내가. 컴퓨터에 연결해서 하고 있어요. 컴퓨터하고 컴퓨터에. 이게 컴퓨터 게임이잖아요. 그래서 키보드하고 마우스로 하기가 쉽지가 않아서 조이스틱을 연결했어요, 피씨에다가. 아, 많다. 귀찮은데? 야, 이게 참. 어디 보자. 아, 저쪽에 한 명. 여기 위에도 있네. 어. 하나씩 처리해주고. 어, 조심하고. 조심. 어? 어, 나 본 거야? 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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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와, 진짜 똑똑하네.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에, 나갔다 와, 나갔다 와, 나갔다 와, 나갔다 와. 나갔다 와, 나갔다 와. 헐. 아, 이놈 좀 보소. 야, 이거 스플린터 셀 애들보다 똑똑하네. 바보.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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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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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어, 이거 뭐지? 해킹할 수 있겠군. 뭐야, 이거? 답이 뭐야? 어, 이거 색깔이 안, 안 보여. 아, 이거 색깔이 안 보이는구나. 잠깐만. 취소, 취소, 취소. 어, 색깔이 안 보여. 이 다 주변이 빨간색이라서 이게 초록색인지 아닌지를 알 수가 없네요. 그럼 주파수를 보고 내가 감으로 맞춰야 되는데. 와, 이거 가, 됐다. 아, 힘들었다. 주변이 빨간색이라서 감으로 맞췄어요. 어, 어디야? 이상한 데로 왔는데? 어, 트로피. 트로피는 잘 먹네.
어, 디스크. 인터뷰 테이프.
Tape patient interview seventeen. Joker remains uncooperative.
환자 인터뷰 기록 십칠 번. 조커는 여전히 비협조적이고 사이코패스입니다.
My brother's diagnosis remains true.
그가 자신의 페르소나의, 페르소나라는 게 그건데, 자신의
I believe he enjoys
What's up, Doc?
그 자뻑인데, 자뻑.
Today I thought we'd try something different.
Oh, you make me blush.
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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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I have a girlfriend.
Doctor Quinzel, I know. I've seen the tapes.
조심하고, 배트, 배트를 쓰자.
I saw what happened.
What can I say?
아, 내면의 가면인가?
Anyway, I thought it would be good to talk about your childhood.
Oh, ever heard of romance, Doc?
It's rude to keep a girl waiting.
I don't give up the goods for free. You'll have to try harder.
그렇지.
What are you hiding?
이렇게.
Didn't you hear?
페르소나. 이 덮어져 있는 거 봐라. 아, 얘 또 뭐야. 너무 이쁘게, 얘네들은 왜 이렇게 너무 엘레강스하게 넘어지냐? 엘레, 너무 엘레강스하잖아. 그냥 부셔버리자. 어, 인터뷰 기록. 주변이 온통 빨간색이에요.
Tape patient interview twenty.
갑자기. 어, 점점, 어우.
More interesting than I originally When Project Titan is operational, I Joker will be the perfect test subject.
아이비의 힘이 강해지고 있어. 됐지, 이제? 적들 없지?
Good afternoon.
아, 그냥 가자. 얘는 부시지 말고.
Today I thought I'd skip back to our previous conversation.
에이, 뭐야.
Of course.
에이, 나, 뭐야. 다 맞는 거야?
All I always wanted to join the circus, but my father wouldn't really let me.
맞으면 안 되지?
I don't believe you.
맞으면 안 돼.
My father was a cop. One week from retirement when the mob...
I've seen the movie.
그냥 부셔버려. 아, 이런. 맞을 것 같으면 차라리 때리고 죽을 거, 때리고 할걸.
Scared?
Obviously something.
이쪽인 것 같은데.
Something that made you what you are.
어. 아, 이제 보스전인가 보다.
What if I'm too
잠시만요. 물 한 모금 좀 먹자. 보스전이야. 영상 두 개 찍었고. 고!
Hurts too much.
Then I can help you.
어려워?
So you're here at last.
네?
Do you like what I've done with the place?
하, 아니야, 난 잘할 수 있을 거야.
My babies are growing, Batman. Come and see.
음. 가만있어 봐. 여기로 뭐 넘어갈 수가 없잖아. 잠깐만. 탐정 모드. 삼백. 와, 왜 이렇게 머냐? 어메. 왜 이렇게 멀어? 뭐 들어갈 수가 없네. 이쪽으로 가야지. 음, 얼마나 어려울지 한번 보자. 요걸 내가 못했죠? 아캄의 연대기.
My journey lasted little over a month, visiting academics in both Metropolis and Keystone.
이걸 내가 다 못 먹었어 그동안 바보같이.
I was exposed to a wealth of new ideas. I began my day returning home in good spirits, eager to see my wife and family. I ended it kneeling in their blood, broken fragments of my life, pouring.
됐어. 아, 잘못 왔구나. 아, 이쪽이 아니지. 잘못 왔어. 저 반대로 가야지. 이상한 데로 갔어. 이쪽으로 가야지. 어우. 오! 뭐야? 어, 세 개나 때. 아, 아, 핵 나오기 전에 처리할 수 있다? 어, 몰랐네. 에이! 이건 너무 빠른데? 얘가 너무 센데? 봐. 얘네들이 먼저 발사를 해버리는구나. 열고. 아니야.
<laughs> More food for my plant.
점점 강해지고 있어. 베트랑 이거 세 개 되잖아, 멀티. 와우! 이렇게. 좋다. 어, 역시 멀티 베테랑이 제일 최고야. 어, 멀티! 잠깐만. 에이! 아이씨. 어, 충전이 안 됐었나? 왜 그래?
They've done nothing to you!
화면이 너무 끊긴다. 화면이 이렇게 끊겨.
Every plant you kill, Batman, just makes me
잠시만요. 어, 이십 분, 삼십 분, 이렇게.
angrier.
음, 이쪽. 와우. 이거 조심해야 되는데.
Are you ready for me? Do you think you can handle?
어, 불안해. 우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어디 보자.
I'm waiting in here. Come.
어서 와요, 여기야.
일단은 아, 이거 조심해야 되는데, 라인 런처. 이렇게 가자. 어.
I'll kill you for that, Batman!
오! 투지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요령을 찾아봐야지. 천천히 가보자.
Come to me.
갑자기.
Ivy's waiting.
어! 가면 되나? 어. 공격 안 해? 아.
I've got myself a little Batman.
오, 얘네 뭐야? 셀 것 같아.
They'll just die if anything happens to
어, 이게 센데? 아니구나. 세지 않구나. 찍고. 우. 얘 봐. 또 이러고. 야, 너 지금 휴대폰 게임하지? 뭐하냐? 저기 있다. 와, 이제 보스전이다. 보스전입니다. 이거 여기까지 영상 찍고 다음 화를 보스전으로 해야겠구나.
I won't let you destroy it, Batman.
아이비가 식물이랑 합체할 때 아이비한테 배트랑 한 개짜리 던지면서 던져.
I was a fool. I thought the plants were in pain.
합체할 때 던지고,
Now I realize they were evolving, growing strong.
그 다음 애들 나오면 처리하고, 합체. 식물이랑 합체할 때 배틀을 던지라. 어, 이거 완전 에스에프가 됐어. 어, 대박이다.
And now we'll grow together.
어, 닌자가 된 느낌 난다.
You cannot beat Mother Nature, but she can destroy you.
아, 오케이. 잠깐만, 여기까지 영상을 찍고.